안녕하세요. 당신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찾아드리는 가령샵 김가령 원장입니다. 오늘은 순환전신에 대해서 문의가 많아서 알아보겠는데요. 순환전신을 왜 받아야 될까요? 우리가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순환이 안 돼서 어깨도 아프고 살도 찌고 다리도 붓고 그런 분들이 받으셔야 될 관리가 순환전신이에요. 순환전신은 림프를 순환시키고 림프 배농이 잘 될 수 있게 관리하는 게 순환전신관리라고 보시면 되시겠어요. 순환전신관리는 목이 아프신 분들, 또한 허리가 아프신 분들, 다리가 많이 붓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프로그램이고요. 가장 좋은 효과는 다이어트 효과, 사이즈 축소에 효과가 되게 좋으십니다. 그러면 다이어트하고 사이즈 축소는 어떻게 해야지 좋을까요? 물론 집에서 식이요법을 잘 하시고 적당한 운동도 되게 많이 필요하지만 가장 좋은 방법 첫 번째, 입욕입니다. 입욕이 왜 중요할까요? 림프를 열고 몸에 있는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는데 가장 좋은 효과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입욕이고, 두 번째는 고객님한테 맞는 스트레칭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집에서 틈나는 대로 자세 때문에, 생활 근무 때문에 어그러지는, 틀어지는 체형을 잡는 스트레칭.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가령샵에 있는 순환 전신관리입니다. 순환 전신관리를 받으실 때 부종이라든가 어깨 아픔이라든가 허리 아프든가 또 다리에 쥐가 많이 나요 라고 하는 분들이 순환 전신을 받으시면 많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사이즈가 점점 늘어나서 옷이 안 맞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순환 전신을 받으시면 사이즈 축소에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 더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링크를 참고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가령샵 김가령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